아, 더워 더워 더워. 잠깐만, 특별한 나만의 수영장을 만들어 보고 싶었는데 이걸로 한번 만들어 볼까? 호기심 아파트! 와, 친구들, 우리 거실만한 풀장이 이렇게 설치가 됐어요. 근데 풀장에는 뭐가 있어야 되죠? 바로 물이 있어야 되죠, 물. <laughs> 오늘은 물 대신에 짜자잔! 탄산수를 준비했어요. 캐빈이 맨날 탄산수 마시거든요. 근데 항상 그런 생각을 했죠. 마시기만 하는 게 아니라 직접 그 탄산수에 내가 들어가 보면 어떨까? 오늘 그 호기심을 캐빈이 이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로 넣죠. 탄산수 하면은 막 그 상쾌하고 막 아우! 이 소리 봐봐요. 와, 와! 벌써 시원해. 오오오오, 와, 와. 이 냉장고에 있었던 건가 봐. 너무 시원하다. 근데 일단 느껴지기에는 그냥 일반 물에 들어간 거랑 똑같은 느낌이긴 해요, 아직은. 근데 이게 가득 채워보면 또 느낌이 다르겠죠? 보통 먹을 때는 이렇게 무서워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이게 풀장이 만들어지니까 엄청 마음이 편한 것 같아요. 이렇게 흔들어서 하면은 폭탄 터지듯이 터질 것 같은데. 폭탄 갑니다. 오! 와! 와! 오! 이야! 시원해, 시원해! 오, 그 탄산의 느낌이 나네. 와. 됐어! 오! <laughs> 맛있다! 오, 이게 더 청량해. 와. 친구 이거 봐요. 뽀글뽀글. 이거 그냥 진짜 물 아니에요. 게임 말대로 탄산수예요. 이거 보이죠? 오, 소리가 샥 나죠? 이게 닿는 것도 시원한데 소리까지 시원하니까 훨씬 더 뭔가 나만의 수영장에 있는 듯한 느낌? 굉장히 모르겠어요. <laughs> 깜짝이야. 밑으로! 엄청나게 튈 것 같은데 밑으로! 으아!
앞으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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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오오오! 우와! 오! 이게 그러니까 노는 것만 재밌는 게 아니라 이 탄산수를 붓는 것도 재밌네. 이게 더 재밌네. 다음에는 바람개비처럼 돌려가면서 해봐야겠다. <laughs> 한다. 엄마 없지? 한다. 이야! 친구들은 그런 상상 해보지 않아요? 탄산음료 안에 들어가면 어떨까? 캐빈이 오늘 탄산수로 호기심을 우와! 이루고 있는데 너무 재밌어요. 진짜 꿀잼. 야! 아, 또 재미난 거 없을까? 친구들! 그 TV 같은 데 보면은 탄산음료에다가 그 약간 그 동그란 사탕 있잖아요. 그 사탕을 넣으면은 막 엄청 막 퍽퍽 터지고 하던데 캐빈이 그걸 한번 해볼게요. 탄산수도 되려나? 자, 여기다가 입니다. 제발 되라. 올라온다, 올라온다. 오오오오오오오. 와. 아, 이 밑에서 부글부글 끓고 있어요. 근데 막 생각만큼 막 팍팍 터지진 않는다. 콜라나 사이다만 가능한 것 같아요. 그래도 재밌네. 어? 뭐야? 친구들 준비한 탄산수를 다 넣었는데도 요만큼밖에 안 튀었어요. 탄산수를 더 가져와 볼까요? 잠깐만요. 아, 친구들 봐봐요. 와, 다 차갑다. 캐빈이 준비한 탄산수를 다 넣었어요. 그래도 꽤 많이 튀었어요. 그래도 그치. 근데 캐빈 넣어보니까 처음에 탄산수를 딱 열 때 그 탄산의 청량감이 딱 느껴지면서 넣을 때까지는 괜찮았는데 넣고 보니까 어때요, 친구들? 탄산이 다 날라가 버렸어요. 아, 그래도 아까 처음에 재밌게 놀았으니까. 근데 또 한 가지 아쉬운 게 있어요. 색깔. 물론 이게 물색이긴 하지만 캐빈은 특별한 수영장을 만들어야 되잖아요. 그래서 한번 색깔을 넣어볼게요. 다양한 음료수를 가져와 볼게요. 주스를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? 색깔이 아, 캐빈 생각하는 그 노란색, 약간 그 개나리색? 그 노란색이 나왔으면 좋겠다. 과연. 오오오, 괜찮다, 괜찮다. 약간 지릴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야! 오오오. 오, 일단 향이 좋네, 향이. 약간 노란색이니까. 아, 근데 색깔이 아직 부족해. 지금 보면은, 오! 요거 자몽. 자몽 주스를 넣으면 되겠다. 자몽 주스랑 노란색이 더 어울릴 것 같아요. 오! 일단 향이 확 올라오니까 이게 후각적인 즐거움도 있네요. 다음! 이거 뭐지? 오! 포도, 포도. 포도 이쪽에. 으아! 좀 진한데? 진하니까 괜찮은데요, 친구들? 진하니까 색이 확 변해요. 여기가 바로 음료수 수영장. 아, 진짜 이 이온 음료로 그때 케빈이 라면 만들어 먹었잖아요. 짜잔! 친구들, 케빈이 음료수 수영장을 만들어봤어요. 이게 아무래도 이제 케빈의 몸이 닿았고 좀 그래서 먹지는 못하겠지만 약간 냄새를 맡아볼게요. 향이 엄청 좋은데요? 엄청 좋아요. 친구들 맡아봐요. 맡아봐요. 오, 향이 느껴지지 않지만 케빈은 너무 만족스러워요. 많이 들어볼까? 오오오오오!
이겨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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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오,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우리. 우와. 하나, 둘, 셋, 농구. 오. 오, 좋다, 시원해.
와! 에? 아, 놀다 보니까 물이 미지근해졌네. 그럼 여기다가 얼음을 한번 넣어볼까? 친구들, 이 보기만 해도 엄청 시원하죠? 올해 여름 너무 덥잖아요. 케빈의 영상 보면서 시원한 여름 보내야 알겠죠? 야! 오, 시원하니까 좋다. 계속 놀아야겠다. <laughs> 친구들 안녕. 오, 좋아.